안녕하세요. GX 송채널 송영석입니다. 자, 오늘 영상으로 teaching할 안무는요, 바로 유아의 신곡 Selfish라는 곡의 안무입니다. 어, 일 절 안무를 편집해서 준비를 했고요. 음악에 편집해서 맞춰서 하는 영상은 여기 있는 링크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처음부터 시작해 볼게요. 자, 처음 부분이에요. 자, 하이라이트 부분이죠. 그리고 어, 일단 남자 목소리로 멘트가 나옵니다. 자, 그 부분은 이제 뭐 유아가 이렇게 앉아있다가 걸어 나오는데 그 부분은 저희는 대충 생략하고 그냥 서서 기다리다가 여기서 남자 목소리에서 hit it 이런 목소리가 나와요. Hit it 거기에 맞춰서 점프를 할 거예요. 몸을 털면서 hit it 해주고 왼발부터 하나, 둘, 셋, 짝. 한 번 더 점프해서 다시 하나, 둘, 셋, 짝. 요 동작을 해주는데 자, 리듬을 잘 타야 됩니다. N박자로 그러니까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five and six, seven, eight 이런 식으로 네, 점프하, 점프하는 리듬하고 발 내미는 리듬을 약간 엇박으로 타야 되기 때문에 어, 잘 안 되시는 분들은 그 리듬 타는 연습을 먼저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점프부터 hit it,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다시 and three and four. 자, 그 다음에 다리를 개다리로 이렇게 벌려주면서 이쪽 왼쪽 먼저 하나, 그 반대쪽으로 둘, 셋, 넷. 네. 그러니까 손은 한 번씩 쓰고 그 다음에 다리만 움직이는 거예요. 다시 해볼게요. 시작. 원, 투, 쓰리, 포 해주시면 돼요. 자, 이때 이쪽은 그냥 하시면 되는데 두 번째 할 때는 머리까지 같이 치면서 이렇게 쳐주면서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five, six, 딴, 딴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왼쪽 오른쪽 골반을 쓸어 올리면서 뒤로 두 걸음. 하나, 둘. 그 다음에 왼발이 이쪽으로 와요. 손 앞에, 뒤에, 뒤엔 두 손으로 쿵쿵 딱 들어주시면 됩니다. 쿵쿵 딱 이렇게 들어주시면 돼요. 자, 여기까지 two eight 카운트인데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시작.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five and six, seven, eight. two and two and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자, 다음 파트입니다. 자, 이번에는 왼발부터 따다다다딴 탁 나갈 거예요. 자, 왼발에 오른손 먼저 이렇게 안쪽으로 돌려주면서 원, 투, 쓰리, 포 해줄 때 앞에 딱 보면서 서주시면 돼요. 다시 시작. 원, 투, and 쓰리, 포. 자, 그 다음에 왼쪽 먼저 어깨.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는 내려갑니다. 이런 식으로 땅, 다운 할 거예요. 자, 밀고 다운. 자, 손은 주먹 크로스. 그 다음에 골반을 치며 올라와요. 발차기예요. 다시 하나, 둘, 셋, 넷. 자, 그 다음에 오른쪽, 왼쪽. 네, 오른손을 위에서부터 치면서 돌려요. 치고 내리고 치고 내립니다. 그래서 오른쪽, 왼쪽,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 손을 위로 차 올려서 손뼉. 쿵, 짝. 네. 자, 다시 한번 여기까지. One, two, 시작. One, two, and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Two, two, three, four. 자, 그 다음에 손을 이렇게 머리를 감싸요. 왼발의 앞에, 오른발의 뒤에, 왼발의 앞에. 그러니까 측면이죠. 오른발은 five, six, seven, eight 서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two eight 카운트 일단 five, six, seven, eight 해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다리를 벌리면서 왼, 오, 왼, 왼, 오, 왼. 자, 손은 오른손이 먼저 위로, 오른손 위로, 그 다음 왼손 위로. 이번엔 주먹 당겨요. 반대쪽도 당겨요. 네, 자, 하나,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 자, one and two, three, four 모을게요. 노크하듯이 three, four. 네, 다시 시작. one and two and three, four. 자, 다리 벌리면서 오른쪽 아래, 왼쪽 아래로 가요. 그 다음에 올라왔다 다시 내려가요. 네, 몸통을 하나, 둘, 셋, 넷. 자, 여기서 좀 더 유아가 하는 것처럼 하고 싶다면 머리를 이런 식으로 만지면서 하셔도 돼요. 머리를 이런 식으로 만지면서, 자, 시작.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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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와주시고요. 자, 마무리로 오른발, 왼발, 오, 왼, 오. 자, 크로스로 오른발부터 오른발, 왼발, 오, 왼, 오. 자, 마지막 오, 왼, 오 할 때 입을 가리고, 자, 어깨를 앞으로 오, 왼, 오. 자, 마무리는 왼쪽, 오른쪽 이런 식으로 됩니다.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이에요. 자, 이렇게 해서 four eight 카운트고요. 자, 여기 파트 다시 한번 해볼게요. 시작. one and two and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two and two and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thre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four and two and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자, 다음 파트입니다. 다음 파트는 어, 보시면 아시겠지만 남자와 같이 추는 부분이에요. 남자와 같이 뭐 이렇게 앉기도 하고 누워있으면 이렇게 손으로 일으켜주기도 하고 막 이런 부분인데 혼자서 표현하기가 어렵다 보니까 저는 차라리 이 절 안무를 택했어요. 이 절 부분에 이, 부, 이 부분 파트를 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른쪽으로 먼저 오른쪽, 왼쪽 이렇게 주먹을 이렇게 꼬면서 올라갈 거예요. 원, 투, 쓰리, 포, and five, six. 자, 어깨를 오른쪽 먼저, 그리고 왼쪽도 뒤로, 예, 하나씩 뒤로 N박자로 포 and five, 식스이에요. 다시 시작. 원, 투, 쓰리, four and five, six. 왼쪽으로 먼저 갔다가 seven, eight. 네, 먼저 뒤에서 한번 갔다가 앞에서 왔다 갔다. 네, 이렇게 하면 one, two, three, four and five, six, seven, eight 돼요. 자, 그 다음에 딱 오른쪽 서면서 웨이브 빰빰. 네, 끊어줍니다. one, two and three, four 해주면서 손을 내릴 거예요. 다시 해볼게요. one, two and three, four. 네, 웨이브를 두 번 한 거죠. 그러니까 한번 딱딱 끊어주고 한 번 더 해서 손을 내려줍니다. 이 상태에서 또 한 번 쭉 웨이브를 내, 내려줄 거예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one, two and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네, 이쪽으로 몸을 돌리면서 왼발 먼저 쿵짝 뒤로, 그 다음에 쿵짝 앞으로. 손은 눌러주면서, 네, 손바닥으로 누르면서, 네, 이렇게 됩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one, two 시작. one, two, three, four, and five, six, seven, eight. two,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자, 손 다시 웨이브 타면서 허리에 손. three, two, three, four 해주시고요. five, six. 네, 한번 딱딱 꺾어주고 올라갈게요. five, six. 네, 자, 다시 시작. thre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자, 손은 위에 아래, 위에 아래에서 쓱쓱 뭔가 닦아내듯이. 그리고 몸은 정면으로 돌려줘요. 오른발을 이용해서 정면으로 돌아옵니다. 자, 쓱쓱 닦아주고 쿵 땅딴, 쿵 딴딴 해주시면 돼요. 쿵 딴딴. 그리고 날 갖고 흔들어 그러죠. 이렇게 가져와서 흔들어. 나라다단다단. 네, 흔들면 돼요. 몸을 이렇게 흔들어 주시면 돼요. 자, 다시 한번 여기부터 시작. thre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four, two, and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이렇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four eight 카운트 다시 해볼게요. 자, one, two, 시작. one, two, three, four, and five, six, seven, eight. two, two, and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thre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four, two, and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자, 다음 파트는 다시 처음에 나왔던 그 후렴 부분이 나오죠. I want you back 하는 부분이 나오는데요. 자, 일단 안무가 two eight 카운트는 첫 번째 나왔던 거랑 똑같아요. 예, 그냥 바로 한번 복습 삼아서 해볼게요. 자, 점프하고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다시 two and three and four. 당기고 머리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기까지 똑같고요. 그 다음에 계속 이 멜로디가 반복되면서 쿵쿵 따따 쿵쿵 따 이런 동작이 두 번 반복되는데요. 자, 이게 어떻게 되냐면 일단 왼발, 왼발, 오른발.
네, 이렇게 오른발을 이렇게 터치한다고 생각하세요. 그 다음에 또 다시 오른발, 왼발 터치. 약간 이런 식으로 해서 쿵따, 쿵따, 쿵따 이런 식으로 계속 중심을 바꿔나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쉽게 생각하면 하나, 둘, 하나, 둘. 요게 이제 빨라지다 보니까 쿵쿵따, 쿵쿵따 이런 식으로 이제 빠르게 진행이 되는 거죠. 예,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이게 연습이 좀 되셔야 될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이쪽으로 진행이 되고요. 자, 손은 이렇게 들어줍니다. 들어주면서 상체는 이렇게, 예, 이렇게 허리를 쫙 펴주시고 첫 번째 머리를 쳐줘요. 마지막엔 탁 섭니다. 그다음 한 번 더 해주면 돼요. 탁. 이런 식으로 이동을 하면서 다시 해볼게요. 시작. 쓰리, 투, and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자, 그 다음 제자리로 편하게 오세요. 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and 세븐, 에잇. 아다단, 아, 아. 머리를 위로 두 번 쳐주면 되고요. 다리는 탁 들었다가 앞에 크로스. I want you, 아, 아 들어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포이 카운트예요, 여기는. 자, 다시 한번 포이 카운트 정리해 볼게요. 자, 여기부터 시작. I want you, babe, I want you, 따. 쿵쿵 따, 쿵쿵 따. 당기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쓰리, 투, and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and 세븐, 에잇. 자, 이제 마지막 파트입니다. 뭐 좋다, 싫다, 막 이런 그 가사가 나오죠? 네, 그 부분인데요. 자, 여기는 일단 왼쪽으로 계속 이렇게 비벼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왼쪽 하나, 둘 이런 식이고요. 자, 세 번을 하는데 어떻게 되냐면 첫 번째는 다리를 좁게 해요. 두 번째 다리 넓게 해요. 세 번째는 좁게 해서 점점 점점 벌려져요. 네, 박자는요. 원 and 투 and에 올라가요. 또 여기도 원 and 투 and. 그 다음에 원 and 투 and 쓰리, 포, 오, 파이브 이런 식으로 나, 나, 에, 확실히 해 이런 가사 나오죠? 어깨 치고 탁 이런 부분인데요. 거기에 맞춰서 거기에 맞춰주시면서 이 동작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일단 다시 한번 해볼게요. 처음엔 좁게 시작. 원 and 투 and 쓰리, 포 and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원, 투, 쓰리. 네, 요 동작이 있어요. 해 하고 들어서 터는 동작까지. 그리고 한 번 더 확실히 해. 그리고 또 하나 다시 들어주시고 이번에 털지 말고 자리만 살짝 앞으로 옮길게요. 네, 자, 다시 해볼게요. 자, 여기서 다리 모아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해, 둘, 셋, 확실히 해, 둘, 앞으로 와요. 자, 여기서 또 반복됩니다. 자, 이번에는 이런 동작이 아니라 이번엔 다리를 안쪽으로 계속 쳐주면서 손가락을, 네, 왼손 손바닥, 왼손, 오른손은 이렇게 두 손으로 이런 식으로 계속, 네, 꺾을 거예요. 네, 하나, 둘, 그리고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갈 거예요. 그러니까 one, two, and three, four 이런 식으로 다리랑 같이 시작. one and two and three, four. 네, 그리고 five, six. 네, 손을 오른손이 위로, 왼손은 당연히 아래로 돌아서 대칭을 만들어 주시고요. 오른손과 오른발이 같이 들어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살짝 제기차듯이 들어주시고 딱 제자리에 이렇게 크로스, 주먹으로 크로스 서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선 다음 바로 쉬지 않고 바로 아까 했던 확실히 해. 또 들어서 털고 또 확실히 해 하고 마무리. 이번에는 이거 안 하고요. 그대로 오른발 놓고 왼발이 살짝 앞으로 오면서 이렇게 끌어당기면서 이 포즈로 끝납니다. 자, 다시 한번 지금 방금 했던 거 해볼게요. 요 부분 시작. one, two, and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이 파트 포 에잇 카운트 한번 연결해 볼게요. 아까 이 비비는 것부터 시작. one, two, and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and five, six, seven, eight. three, two, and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자, 이번에는 총 정리해서 네, 카운트로 쭉 처음부터 해볼게요. 자, 처음에 hit it 이거부터 시작. Hit it one and two and three, four, five and six, seven, eight. two and two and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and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two and two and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thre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four and two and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and five, six, seven, eight. two, two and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three, two, three, four, five and six, seven, eight, four. 빰빰.
따라다단 따단 I want you babe, I want you hey. 쿵쿵 따 쿵쿵 따 two, two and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three, two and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four, two, three, four, five, six and seven, eight. one, two and three, four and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and four and five, six, seven, eight. three, two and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four, two, three and four and five, six, seven, eight.